벙커원교회가 십이일 오후 네 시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채플실에서 한국기독교장로회 서울북노회 주관으로 설립 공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벙커원교회가 기장 서울북노회 소속에 공인된 교회임을 만인 앞에 선포한 겁니다.
오늘 새롭게 세워질 이 교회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시겠습니까?
한국 기독교 장로회 벙커원 교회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벙커원 교회로 하기로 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리하시고요. 한국기독교장로회 서울 북노회의 규례에 따라 나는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벙커원 교회가 설립된 것을 선언합니다.
이날 설교자로 나선 나핵집 목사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교회가 세상과 소통하지 못하는 위기 속에서 벙커원 교회를 설립하는 것이라며 교회를 잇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벙커원 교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주문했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장차 어떻게 될 것인가를 묻고 있는데 몰트만은 교회를 잊으라고 합니다. 교회를 잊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해라. 그리고 그의 나라와 그 의를 한번 구해봐라. 그러면 장차 건강한 교회가 너의 곁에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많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이날 공인예배에서는 벙커원교회의 임시 당회장으로 홍승헌 목사가 임명됐습니다. 벙커원교회 교인들이 준비한 특송 또한 예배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었습니다. 벙커원교회는 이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실현하는 교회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